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주님 안에서 잘 주무셨죠? 새날 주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입니다. 다시 한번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봉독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중에 아마 거의 다 외우실 것입니다. 한번 외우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해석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나에게는 불가능이 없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 믿으면 가난한 사람이 다 부자가 된다는 말씀도 아닙니다. 반대로 내게 능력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없었다고 합리화하는 말씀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 주시지 않아서 내가 하지 않았어, 이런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무신론자이며 변호사였던 클래런스 데로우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요즘도 경기가 좋지 않지만 예전에도 미국의 경기가 아주 나빴을 때가 있었답니다. 이분이 시카고 남부 지역을 가게 됐는데 그곳의 흑인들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흑인분들은 아주 궁핍한 환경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하루 간신히 연명할 정도로 힘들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서 보니까 사람들의 얼굴이 환한 거예요. 자신이 보기에는 그런 상황에서 도저히 살지 못할 것 같은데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즐겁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당신들의 모습을 보니까 참 놀랐는데 어떻게 행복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흑인 여성 한 분에게 물어봤더니 그분이 대답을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찬양할 수 있는 예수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환경이 좀 어려워도 경제가 좋지 않아서 여러분 힘들 때가 있죠. 그래도 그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다는 것을 늘 찬양했듯이 우리들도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늘 힘들어도 늘 찬양하는 그 모습 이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기쁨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만 쳐다보았습니다. 비천에 처할 때도 자기의 비천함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쳐다보았습니다. 풍부에 처할 때도 풍부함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의 표어가 뭡니까? 교회 예수님을 바라보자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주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서 모든 환경을 극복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비천할 때 비천함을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삶이 어렵고 힘드십니까? 쳐다보지 마십시오. 요즘 경기가 좋지 않아서 고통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통 주는 것을 쳐다보지 마세요. 비천함을, 비천함을 쳐다보면 낙심하게 됩니다. 풍부할 때도 풍부함을 쳐다보지 마세요. 왠지 아십니까? 교만하게 됩니다. 우리는 외적인 환경과는 상관없이 우리의 시선을 오직 예수님께 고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삶의 초점을 예수님께 맞추면 능력 있게 살아가는 비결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국 예수님 안에 있으면 세상의 근심 걱정 때문에 우리는 고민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환난 때문에 쓰러지지 않습니다. 세상의 고통 때문에 절대로 좌절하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이런 찬양처럼 언제 어디서든지 딴 근심이 없게 됩니다. 왠지 아십니까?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주 안에 있는데 무엇이 걱정이 되겠습니까? 환경이 좀 어려워도 그것 때문에 기죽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비천한데 처할 줄도 알고 부한데도 처할 줄도 아는 우리의 모습이 늘 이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비천에 처해서도 기죽지 않고 부한데도 처해도 교만하지 않고 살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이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떠한 환경에 있어도 예수님 안에 살면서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사는 모습들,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정말 바라기는 그 모습으로 평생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어지길 바랍니다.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며 살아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되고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기에 늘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쁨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럴 때에 이 세상이 정말 어렵고 힘들지만 아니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 살맛 난다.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세상 살맛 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근사하게 우리가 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권속분들이 그러한 삶으로 더욱더 이어가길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능력을 얻고 지금도 살아가고 계신데요. 계속해서 이어서 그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모습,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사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살아가면서 세상 것 환경 보지 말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갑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늘 감사하며 이기며 승리하며 하나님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요, 그 기도의 제목은 우리 이현우 장로님 가정을 위해서, 이현우 장로님, 이신혜 권사님, 이종범 형제, 이종훈 성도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어, 한국과 미국을 위해서 인종차별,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될 수 있도록, 또한 경제적 회복을 위해서, 가정, 직장, 사업터를 위해서, 건강 회복을 위해서 최정명 목사님, 유봉료 권사님, 방혜숙 권사님, 최강혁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